가성비 외장하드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2.5인치, 3.5인치 외장하드 케이스는 물론 멀티 젠더까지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외장 하드 케이스 파우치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5인치 외장 하드 안전하게 보호하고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고성능 NEXT USB 3.0 외장 케이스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뛰어난 호환성과 빠른 속도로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ipTIME 외장 케이스 화이트 HDD 3135plus. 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을 갖춘 외장하드 케이스입니다. 넉넉한 저장 공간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2위입니다. 다양한 HDD, SSD를 간편하게 연결하세요. NEXT 멀티 컨트롤러로 2.5, 3.5형, E-IDE, SATA, SDD까지 완벽 지원. 지금 바로 21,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유니콘 외장하드 케이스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USB 3.1 C2A를 지원하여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17% 할인된 가격으로